이거는 뭐 꼭 이겨야 하는 선거죠. 어, 우리 그 허성무 후보가 승리해야만 어, 경남 지역 전체 그 민주당 승리를 견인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, 나도 힘을 보태기 위해서 왔습니다. 특히 이제 내일 모레 이틀간 사전투표가 있기 때문에 또 꼭 투표해 주십사, 투표를 독려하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.
그 지금 이제 완연한 봄 날씨잖아요. 현재 정치의 우리나라 정치의 온도는 한 몇 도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?
그렇습니다. <laughs> 너무 철학적인 질문하셨는데, 어, 근데 사실은 어, 이렇게 봄이 왔지만 지금 현재 우리 어, 전국이나 우리나라 형편은 아직도 혹독한 겨울이죠. 또 민생이 너무 어렵고요. 어, 여러모로 대한민국이 퇴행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번 총선을 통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진정한 봄을 어, 이뤄내야 할 것 같습니다.